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네일샵을 운영하고 있는 34살 여성입니다. 몸이 여러 개여도 모자랄 만큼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지만 샵에서나 집에서 자기 전에 항상 사연 채널을 챙겨 듣곤 한답니다. 제가 하는 일이 사람들을 상대하는 일이다 보니 이런저런 대화를 많이 하게 되는데 사연 채널을 들으면서 많은 공감과 위로가 되더라고요. 같이 화도 냈다가 울고 웃는 많은 사연에 제 사연도 보내보면 어떨까 싶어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네요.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는 저희 시댁 이야기인데요. 불과 2년 전에 일어났던 일이라 아주 생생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많은 공감이 될 것 같아요. 현재 저는 시댁과 모든 인연을 끊었습니다. 당연히 남편과 이혼도 했고요. 그 일로 인해 저는 서로 간의 신뢰와 믿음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평생 내 편이 될 것 같았던 남편은 절대로 내 편이 될 수 없다는 것도 알았어요. 오로지 저만을 위해주고 아껴주는 사람은 저희 부모님밖에 없다는 것도요. 어떻게 된 사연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본디 여유가 있는 집안의 막내딸로 태어났어요. 대기업까지는 아니지만 이름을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체를 운영 중이신 부모님 밑에서 남들이 하는 것 다 하며 원하는 것은 언제든지 할 수 있는 부유한 가정에서 자랐죠. 흔히들 저보고 금수저라고 하더군요. 아버지는 사람을 사귀는 데 있어서 돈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제가 넉넉하게 자랄 수 있던 이유는 다른 사람의 희생이었기 때문이라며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고 하셨어요. 돈에 얽매여 사람을 평가하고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언젠가 다 나에게 되돌아와 이득될 것이 없다며 꾸준히 기부도 하고 계시고 그만큼 투명한 경영을 하고 계십니다. 작년에는 2030 세대들이 다니고 싶어하는 기업 1순위 우수기업으로 선정되어 표창도 받으셨어요. 그만큼 자신이 하는 일에 항상 자부심을 갖고 계셨어요. 그렇다고 남들에게 과시하거나 집안 자랑을 하는 그런 행동은 하지 않으셨어요. 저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제 집안에 대해 이야기를 하거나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았어요. 고등학교 때 마음이 잘 맞는다고 생각했던 친구에게 이야기를 했더니 온갖 불쌍한 척을 하며 저에게 돈을 뜯어내려고 했던 안 좋은 일을 겪었거든요. 아무튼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자란 저와 제 오빠들은 아버지를 롤모델로 삼기도 했어요. 그만큼 존경하고 끊임없이 저희에게 배움의 가치를 주시는 분이니까요. 오빠들과는 나이 차이가 제법 나다 보니까 집안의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며 살았는데요. 혹여나 제가 건방져지거나 버릇이 없어질까봐 오히려 어머니가 저를 더 엄하게 키우셨어요.
매번 잘못을 해 어머니에게 혼이 나면 아버지가 달래주기 바쁘셨죠. 오빠들은 아버지와 함께 회사를 운영 중인데 저는 조금 독특했어요. 저만의 사업을 하고 싶었고 제가 가장 관심 있어 하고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었죠. 어머니도 처음에는 아버지 회사에서 일을 배우며 좋은 집안으로 시집가길 바라셨지만 제가 스스로 아르바이트를 하며 원하는 학과로 진학하겠다며 대학 등록금을 모았는데 그 모습을 보고 결국 제 뜻에 따라주셨어요. 어려서부터 꾸미는 것에 관심이 많았기에 저는 미용학과로 진학하게 되었고 정말 열심히 대학을 다녔습니다. 누군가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이 아닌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일이었기에 대학을 졸업하고 미용실에서 막내로 일하며 혹독한 세월을 견뎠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미용실에서 일하게 된 지도 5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어요. 저는 실장이라는 직급을 달게 되었고 신입 직원들의 교육을 담당하게 되었죠. 별도로 학원을 다니며 공부를 할 만큼 네일아트 분야에도 관심이 많았어요. 언젠가는 저만의 샵을 차릴 생각을 하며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한 방송국에서 아나운서를 뽑는 오디션 프로그램에 헤어와 메이크업을 담당해달라는 협찬 의뢰가 들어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몇몇의 직원들과 입사 동기인 차 실장과 함께 새로운 일을 하게 되었죠. 거기서 전 남편을 만나게 된 거였어요. 전 남편은 아나운서 지망생으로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 중인 사람이었습니다. 키도 크고 훤칠한 외모, 말끔한 정장까지 뭐 하나 빠짐없는 사람이었죠. 누구나 좋아할 법한 호감형 외모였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뉴스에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았죠. 그렇게 몇 개월을 오며 가며 일을 하다가 오디션 프로그램이 끝나갈 무렵 방송국에서 저희 팀과 최종 후보에 오른 오디션 참가자들에게 고생했다며 회식을 시켜주었죠. 그 자리에서 서로 인사를 주고받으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술도 한잔하면서 분위기가 무르익어 갔고 먼저 귀가한 사람들을 제외하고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 한 잔 더 하자며 저와 남편을 포함한 몇몇은 칵테일바로 자리를 옮겼죠. 그렇게 도란도란 이야기를 하는데 남편이 먼저 말을 걸더라고요. 한나 씨라고 했죠? 오디션 처음 시작할 때부터 봐왔는데 한나 씨는 이 직업이 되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상당히 매력적인 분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제 이름을 말씀 안 드렸네요. 제 이름은 김우혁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하네요. 저도 이렇게 큰일을 해본 건 처음이라 많이 긴장했었는데 어느새 거의 끝이 다가왔네요. 많이 아쉬우시겠어요. 이제 최종 결과만 남았으니 떨리기도 하고 그동안 고생했던 게 스쳐 지나가네요. 하나 씨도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이것도 인연인데 연락처나 교환할까요? 보니까 나이도 비슷한 것 같은데 종종 만나서 밥도 먹고 커피도 한잔해요.
그렇게 남편과 연락처를 주고받으며 친구 사이가 되었어요. 남편과 저는 동갑이었고 오디션 프로그램을 같이 하며 친해지게 되었죠. 그렇게 한 달 정도를 연락하며 사적으로 만나는 횟수도 늘어가고 호감이 생길 때쯤 남편의 고백으로 저희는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남편에게 호감을 가졌던 것 자체가 정말 후회가 됩니다. 남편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최종 3인으로 선정되었고 아나운서로서 첫 발걸음을 내딛게 되었어요. 저는 진심으로 남편을 축하해 주었죠. 그런 남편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 저에게 프로포즈를 하겠다며 미래를 약속했습니다. 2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고 서른을 앞두고 있던 시기였어요. 남편은 나이도 나이인지라 이제 결혼을 생각해보면 어떻겠냐고 말하더군요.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화려한 프로포즈가 아니었지만 오히려 소소한 그 한마디가 저에게는 더 큰 감동이었어요. 서로 사랑했기 때문에 저는 승낙했고 며칠 뒤 양가 집에 인사를 가기로 했죠. 먼저 예비 시댁으로 인사를 가게 되었어요. 긴장이 되는 탓에 손에는 땀이 났습니다. 평소 사치를 잘 부리지 않는 탓에 나름 고급스러운 원피스를 입고 예비 시어머니가 좋아하실 만한 머플러와 고급 한우 세트를 사서 갔죠. 남편의 집은 평범한 집안이었습니다. 30평 정도 되는 아파트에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집, 그리고 공무원 출신이신 시아버지는 내년에 정년퇴직을 앞두고 계셨고 대학을 다니는 나이 차이가 조금 나는 남동생이 있었죠. 애비 시어머니는 여느 집과 다름없는 가정주부셨어요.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시더니 조금 떨떠름한 표정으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미용실 다닌다고? 우리 아들이랑 어떻게 만났어? 결혼할 여자가 생겼다기에 있는 집 자식이겠거니 했는데 고작 미용사라니. 아가씨, 집은 어디야? 부모님은 뭐 하시는 분이고? 네, 저희 부모님은 사업을 하고 계세요. 저는 제 직업에 상당히 만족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이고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어머니도 시간 되시면 저희 샵에 오셔서 머리도 하시고 그러세요. 제가 예쁘게 해드릴게요. 그까지 미용실이 뭐 대단하다고. 그거 아가씨가 차린 게 아니라 직원으로 있는 곳 아니에요? 내가 무슨 면목으로 그런 데 가나. 아유, 우리 아들이 눈이 이렇게 낮아서 원. 처음 본 사람에게 조금 무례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었지만 어른된 입장에서 그러실 수도 있겠다 생각하며 좋게 좋게 넘겼습니다. 남편은 그저 싱글벙글 웃으며 저에 대한 칭찬을 계속하더라고요. 예비 시어머니는 그럴수록 표정이 더욱 안 좋아지셨습니다. 보는 제가 다 민망하더라고요. 예비 시아버지는 점잖으신 편이었고 말씀이 별로 없으셨어요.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데 우리 아들이 좋다니 내가 더 이상 말은 안 하겠지만 결혼하겠다는 그 의지가 참 가상하네. 나는 못 믿었겠지만 우리 아들이 좋다고 하니까 봐주는 거예요. 에이, 엄마 자꾸 그런 소리 한다. 우리 한나가 어디가 어때서 그래. 나도 잘난 거 하나 없는데 뭘. 그렇게 말하면 한나가 섭섭해하지. 우리 잘 살게, 엄마. 남편은 뭐가 그리 좋은지 헤거리며 넉살 좋게 예비 시어머니의 비위를 맞춰줄 뿐이었어요. 상당히 기분이 나빴지만 지나가는 관례라 생각하고 웃어넘겼습니다. 며칠 뒤 저희 집에도 인사를 가게 되었어요. 그때서야 남편은 저희 집안에 대해 알게 되었고 조금은 놀란 눈치였어요. 하지만 그런 모습도 잠시 저희 부모님과 기분 좋게 인사하는 자리를 마무리했죠. 자기야, 자기 집이 이렇게 대단한 집인 줄은 몰랐어. 왜 진작 말 안 했어? 솔직히 어느 정도 살 거라 생각은 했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자기네 집 정말 좋다. 대단하다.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해. 우리 집 이야기를 일부러 하고 다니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렇게 대단한 집안도 아닌 거 뭘. 우리 집도 여느 평범한 집이랑 다를 바가 없는 걸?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뭐. 우리 결혼 준비 잘 해보자. 내가 열심히 할게. 그렇게 저희는 양가의 허락을 받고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방송국과 제가 다니는 샵이 가까운 거리에 있었고 그 근처 아파트로 신혼집을 구했습니다. 아버지가 제가 결혼하면 주려고 제 명의로 미리 마련해 주셨던 곳이라 혼수만 장만하면 됐죠. 아버지는 넉살 좋고 서글서글한 남편이 마음에 드셨는지 결혼 선물이라며 외제차도 한 대 뽑아주셨어요. 집은 부모님이 해주신 거라 혼수는 반반 부담해서 장만하기로 했습니다. 시댁에서는 무조건 최고급으로 맞춰야 오래 사용한다며 2천만 원을 보태주셨고 저희 부모님은 그 돈 모아뒀다가 나중에 살면서 돈 필요할 때 쓰라며 혼수까지 마련해 주셨어요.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이 컸기에 그때 당시에는 이것저것 따질 겨를이 없었습니다. 결혼한다는 사실이 마냥 행복하고 좋았기 때문이죠. 그때까지만 해도 알콩달콩 토끼 같은 자식들도 낳으며 행복하게 살 줄 알았어요. 몇 개월 뒤 저희는 많은 사람들의 축하를 받으며 행복한 결혼식을 올렸어요. 남편은 방송국에서 메인 앵커로 자리를 잡으며 점점 승승장구하게 되었어요. 신혼을 충분히 즐기고 아이를 갖자고 협의했고 저희는 그렇게 달콤한 신혼생활을 즐겼습니다. 어느 정도 각오는 했었지만 결혼한 뒤에는 시어머니가 제대로 시집살이를 시키더군요. 밥하는 것부터 빨래하는 것까지 어느 하나 터치를 안 하시는 부분이 없었어요.
그나마 남편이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 그만하라고 단도리를 친 덕에 관심이 조금은 줄었지만요. 작년부터는 한 달에 200만 원씩 용돈을 달라고 하는 겁니다. 시아버지가 올 초에 정년퇴직을 하셔서 연금을 받긴 하지만 아직 대학생인 시동생이 있었고 시아버지의 연금으로는 학비도 부족하고 생활이 빠듯하겠거니 생각해서 그러려니 했어요. 저도 어느 정도 연차가 쌓였던지라 세전 600 정도를 벌고 있었기에 큰 부담은 아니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요구가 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알아서 용돈도 챙겨드리고 여행도 보내드리고 또 한 번은 동창 모임을 하는데 체면이 안 선다고 하셔서 고급 호텔 식당을 예약해 드리기까지 했어요. 툭하면 가정가구를 바꾸기도 하시고 끊임없이 돈 요구를 하셨죠. 저희도 슬슬 아이를 가질 계획을 해야 했던 터라 남편에게 말을 했어요. 우리 이제 곧 아이도 가지고 해야 할 텐데 지금 이대로라면 지출이 너무 심해서 무리가 될 것 같아. 아이 가지고 그러면 나도 오래 일 못할 텐데 조금 개선이 필요하지 않을까? 자기가 어머니한테 잘 말씀드려봐. 그런데 제가 저런 말을 하니 남편의 표정이 심각하게 굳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네 가족 굶어 죽으라는 거냐며 흥분을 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이런 이기적인 생각을 하는 여자인 줄 몰랐다면서 화를 내는데 매우 당황스럽더군요. 저희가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니고 물론 뒤에서 도와주는 부모님들도 계시지만 결혼이 저희를 위한 일이지 어느 한쪽을 책임지려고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저는 저희의 행복이 가장 중요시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그렇게 이기적인 생각을 한 건가요? 그렇게 얼토당토 않는 말을 하길래 결국 남편과 싸웠어요. 서로 화가 풀릴 때까지 말을 섞지도 잠을 같이 자지도 않았어요. 남편은 야근을 핑계로 늦게 들어오는 날이 잦아졌고 새벽에 방송을 해야 한다며 숙직실에서 잔다는 말로 아예 들어오지 않는 날도 있었습니다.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럴만했다 생각하기도 했고 전혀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어느 날 모처럼 쉬는 날이어서 시어머니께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백화점도 가서 선물도 사드려야겠다고 생각하고 연락을 드렸는데 받지 않으시는 거예요. 저는 무슨 일이 있나 하고 시아버지께 연락을 드렸으나 도통 연락이 되지 않았고 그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점심이 지났을 무렵 시동생에게 전화가 오는 게 아니겠어요? 평소 연락을 잘 주고받지 않았던 터라 갑자기 연락을 해오는 게 의아했습니다. 형수님, 혹시 지금 어디세요? 지금 형이랑 같이 있어요? 엄마랑 혹시 호텔에 계세요? 제가 잘못 본 건가 해서 연락드려요. 네? 저는 지금 집에 있는데 도련님, 무슨 말씀이세요? 천천히 해보세요.
아니 형수님, 제 말 놀라지 말고 잘 들으세요. 제가 혹시나 하고 연락드린 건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말씀드려요. 형 만나는 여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함부로 꺼낸 말은 아니지만 저는 처음에 형수님이랑 엄마랑 셋이 있는 줄 알았는데 제가 학회 행사가 있어서 호텔에 왔는데 모르는 여자랑 형이랑 있는 거예요. 아는 척은 안 했는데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시동생의 갑작스런 전화에 저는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군요. 그동안 남편의 행동이 수상쩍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시동생과의 통화를 끝내고 남편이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남편이 잠든 틈을 타 휴대폰을 몰래 보려고 했습니다. 평소에 잠금을 해두지 않아서 보기 수월했어요. 휴대폰 메신저를 통해 본 대화 내용은 아주 가관이더군요. 서로 보고 싶어 안달난 애틋한 연인이 따로 없었어요. 저는 재빨리 그 여자의 연락처를 저장했고 남편이 그 여자와 나눈 대화를 캡처해 제 휴대폰으로 전송시켰습니다. 그리고는 보지 않은 척 캡처한 내용을 삭제했고 내색하지 않기로 했죠. 남편에 대한 배신감과 분노가 하늘을 찔러 당장이라도 패버리고 싶었지만 좀 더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했어요. 저는 그 길로 그 내연녀에게 연락해 만나자고 했습니다. 다음날 근처 카페에서 그 여자를 기다렸어요. 그쪽이 이안나 씨? 반가워요. 김유정이라고 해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요. 우리 오빠랑 헤어지세요. 어차피 애도 없는데 이혼이 흠도 아니고 오빠가 말하기 전에 이런 기회가 찾아오네요. 저희 많이 사랑해요. 만난 지 2년 넘었고요. 그게 지금 불륜녀가 할 말이에요? 한 가정을 파탄내놓고 뭐가 그렇게 당당해요? 지금 당신 내 남편이랑 불륜 저지르고 있는 거야. 알아? 말 다 했어요? 보니까 쥐불도 없어 보이는데 우리 오빠 그만 놔줘요. 어울리는 짝이랑 살아야지. 오빠 돈 보고 결혼했어요? 우리 오빠가 돈이 좀 많긴 하지. 그래도 이건 아니죠. 서로 사랑하는 사람끼리 어울리는 사람끼리 살아야 하는 거예요. 헤어지세요. 나 참. 그 사람이 그래요? 자기 돈 많다고? 그 남자가 입고 있는 옷, 차, 돈 그거 다 내 건데 말 안 했나 봐요? 꼴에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나도 다른 여자랑 몸 쏟고 바람 피운 남자랑 더 이상 못 살아요. 가진 게 얼마나 있으려나 그쪽 소원대로 놔줄 테니 행복하게 잘 살아봐요. 말은 좀 통하네. 돈은 없어도 자존심은 있나 보죠? 그렇게 내연녀를 만나고 나와 저는 그 길로 친정집으로 향했습니다. 더 이상 결혼을 유지할 이유가 없었기에 모든 사실을 말씀드렸죠. 아버지는 매우 분노하시며 가만두지 않겠다며 난리를 치셨지만 제가 알아서 하겠다고 단도리 쳤어요. 저는 그날 바로 실행에 옮기기로 했어요. 오늘도 늦는다는 남편의 연락에 이삿짐 업체를 시켜 남편의 짐을 모조리 싸서 시댁으로 보냈습니다.
시댁에서 받지 않으면 길거리에 버리던 문 앞에 두고 가던 알아서 하라는 말과 함께요. 아니나 다를까 저녁에 시어머니가 연락을 하더라고요. 얘, 너 이게 다 뭐니? 이게 무슨 짐이야 이게? 어머님 보시는 것과 같아요. 그이 몇 년 전부터 바람 피우고 있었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그이랑 같이 사나요? 그리고 어머니도 그 여자랑 같이 밥도 먹고 그러셨더라고요. 그렇게 젊고 예쁜 여자 어머니 며느리 삼으세요. 저는 더는 안 할랍니다. 너 이게 어디서 배워먹은 짓이니? 그러게 네가 잘난 우리 아들이랑 애초에 결혼을 왜 했어? 돈이라도 많던가. 내 그동안 내색은 안 했다만 우리 아들에 비하면 너는 너무 모자랐다. 그건 사실이잖니? 그리고 이혼해도 그냥은 못한다. 부부간에 재산분할 해야 하는 거 알지? 재산이요? 그이가 이 집에서 가져갈 재산이 뭐가 있나요? 차, 집, 그거 다 제 명의고요. 그동안 어머님 드린 용돈, 지원해드린 돈 모두 제 돈이었어요. 그이 돈 쓴 거 하나도 없는데요. 저축한다고 본인 월급 얼마인지 말도 안 하고 제 카드 여기저기 쓰고 다니기에 바빴는데 몸만 나가도 이상할 게 없는데요. 그쵸? 말이면 다 한 줄 아니? 그 집 우리 아들 집이야. 우리 아들 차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하렴. 누가 그래요? 이 집 부모님이 사주신 제 명의집이고요. 댁 아들이 타고 다니는 차 제 명의로 된 차예요. 지금도 그 내연이랑 어디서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신나게 제 카드 긁고 다니네요. 저 소송 걸겠습니다. 더 이상 연락하지 마세요. 이혼할 거니까 아줌마라 불러야 되나? 그렇게 시댁에 이혼하겠다 엄포를 놓으니 남편이 바로 집으로 오더라고요. 비밀번호를 바꾼 탓에 당연히 집안에는 못 들어오고 초인종만 누를 뿐이었죠. 당장 문을 열라며 문을 발로 차기까지 하더라고요. 경찰에 신고했죠. 난동 부린다고. 저는 바로 다음날 변호사를 선임해 이혼 소송을 진행하기로 했어요. 남편이 내연녀와 주고받은 연락, 그리고 내연녀를 만나며 제가 녹음해둔 파일, 그리고 무엇보다 남편이 제 카드를 긁고 다닌 명세서를 모두 제출했어요. 관광지, 호텔, 모텔 등 안 다닌 곳이 없더라고요. 다행히 유책 사유는 남편에게 있어 저에게 유리하게 흘러갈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물론 이혼 소송과 함께 정신적 피해 보상금을 함께 요청했죠. 남편과 제 사이에 아이가 없던 것이 천만 다행이었어요. 예상하던 결과였지만 남편은 소송에서 불리했고 당연히 패소했어요. 저에게 5천만 원의 정신적 피해 보상금을 지급해야 했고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을 수밖에 없었죠. 그날 이후로 저는 신혼집을 정리하고 본가로 들어갔어요. 부모님이 결혼 선물로 사주신 제 집이었지만 더 이상 살 가치가 없기에 처분했죠. 그 뒤로도 남편과 시댁은 끊임없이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연락을 받지 않자 남편은 시어머니를 데리고 친정집에 찾아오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저희 집을 보시고는 입이 떡하니 벌어지셨어요. 아버지는 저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하시더니 직접 상대하시겠다며 나가셨어요. 사부인, 마지막 사람 된 도리로 좋게 말할 때 돌아가세요. 좋게 그 정도로 마무리한 거지. 내가 직접 나섰으면 당신들 뼈도 못 추렸어. 김서방, 자네도 이러는 거 아닐세. 자네 인성 하나 보고 내 아들 같아 그렇게 잘 대해줬건만 이렇게 사람 뒤통수를 치나? 지금 돌아가지 않으면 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자네 밑바닥 생활이 뭔지 보여줄 것세. 그렇게 무섭게 정색을 하시며 호통을 치자 남편을 즐겁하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뒤로 저는 다니던 미용실을 그만두고 개인 사업을 하기 위해 동분서주했어요. 오랜 꿈이었던 개인샵을 차리고 싶었죠. 그동안 일했던 경력도 있고 마음이 맞아 같이 사업을 시작하기로 한 동료와 차근차근 준비를 해나가기 시작했어요. 3년 정도가 지난 지금 신촌의 샵을 시작으로 현재는 강남, 이태원 등 3개의 체인점을 두게 되었답니다. 기업을 운영하시는 아버지의 도움 덕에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죠. 요즘 트렌드에 맞춰 저희가 스스로 노력한 결과도 있었습니다. 개인 방송을 통해 저희 샵을 홍보한 효과가 컸고 SNS로 소문이 나기 시작해 인플루언서들에게 협찬을 해준 덕분인지 빠르게 소문이 났어요. 패션 잡지사에서 인터뷰를 하기도 했답니다. 믿었던 사랑하는 사람의 배신으로 이혼의 아픔을 겪었지만 저는 앞으로 더 성장할 것이고 더 잘 되리라 생각하고 있어요. 그 남편은 어떻게 됐냐고요? 저한테 모든 것을 빼앗기고 빈털터리가 된 남편은 더 이상 가치가 없다고 여겼는지 내연녀한테 뻥 차이고 방송국에서 불륜을 저질렀다는 소문이나 퇴사를 했다고 해요. 말이 좋아 퇴사지 잘린 거랑 다름없었죠. 시동생한테 듣기로는 지금은 이리저리 구직활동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 제 사연이 어떠셨나요? 정말 기막히지 않나요? 한때 사랑했던 연인과 헤어짐의 아픔을 겪긴 했지만 저런 똥차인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똥차 가고 벤츠 온다는 말이 있듯이 언젠가 저에게 좋은 사람이 다시 나타나지 않겠어요? 여러분도 항상 행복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